어, 뭔데, 뭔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 한 육백조 정도 재산을 벌었는데 미국의 소득세율이 삼십칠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삼십칠 퍼센트 세금 냈을까요? 그럼 사람들 형님 이게 십억이에요? 이게 십억이에요?
아,
공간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이거 너무 아, 수위가 센데 이거.
아, 너무 재밌다, 이거.
그 축구선수 뭐 손흥민 같은 경우는 사실 세금을 많이 내시잖아요.
응.
그분들은 뭐 따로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걔들 뭐 그림 산다고, 코인 산다고.
아니 아니 그건 형님 막 갖다 붙인다. 큰일 나요. 격조를 지키세요.
야, 씨, 격조가 없어, 술 취해갖고 지금 내가. 어, 봉피디 와줘서 고마워. 이 추운 날.
아, 그래. 아니 이 추운 날 신사까지 어떻게 어떻게 오셨어요?
아, 오늘은 어마어마한 사람이 오는데 유재석이라고, 아니 윤우님이라고.
유지.
나 원래 일 차 술집 끝나는데 지금 네. 기대하라고 그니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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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재석, 유재석. 어, 유재석, 유재석.
아 형님.
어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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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세무업계 유재석이야.
아, 무슨 또 유재석이에요.
아, 돈 얘기 많이 들으러 왔단 말이야. 너 맛있는 거 먹일 테니까 좀 얘기 좀 많이 해주라고. 지금 사람들이 다들 너무 힘드니까 내 주위에 만나면 돈 벌었다는 사람 많이 없어.
네.
넌 졸라 돈 벌었다는 사람 많지, 부자들 많지.
조용히 이제 찾아오시죠. 네.
돈을 버는 방법에 절세하는 방법, 아끼는 방법 관심이 많다. 좀 알려주라 좀.
아이고, 영광입니다, 형님.
아, 남철아, 오늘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줬잖아, 널 위해서.
네.
하나 먹을 때마다 돈 버는 노하우 다 이야기해주라고.
하, 조금만 먹겠습니다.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이야, 이렇게 나온다고? 아, 열받게 옷을 벗게 만들어. 너 진짜, 너 진짜로 내 아는 동생인데 석문어라고 만드는 거 장난 아니야.
<laughs> 네. 네. 비주얼이 좋네요. 비주얼이.
여기 있잖아, 이게 특제 소스야. 그냥 소스가 아니야.
음.
한번 먹어봐, 괜찮아.
어, 먹을래?
너 뭐,
아니, 고기 같은데요? 아니, 쫄깃쫄깃한 아주 고기 같습니다. 약간 돼지로 치면 항정살 같기도 하고.
어,
그지, 그지. 오늘 기대해. 애가 꾸밈이 없고 사람들한테 많이 막 잘 알려주려고 하고, 그래서 내 영상이 몇 번 나왔는데 반응이 좋은 이유가 진정성이 있거든. 가식도 없고.
개인과 법인은 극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촬영으로만 이제 다섯 번째 만나는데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완전히 그 갑론을박하는 주제가 있어요. 법인 전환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니까 매출 백억도 개인 사업자 있고 천억도 개인 사업자가 있다. 인생은 있잖아요. 모든 게 확률이에요. 확률. 있겠죠. 만분의 일, 천분의 일, 백분의 일 있겠죠. 있다는 걸 믿으면 그거에 포커싱 되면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 반대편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매출을 만약에 한 십억까지 했어. 그런데 가게를 두 개. 가게 하나에서 십억 나오면 세금을 좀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마진율에 따라서 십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에 따라 갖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가게를 두 개, 이십억이야. 그럼 소득금액의 이익률이 십 퍼센트만 한다 하더라도 일억, 일억 해갖고 이억이잖아요.
응.
세금이 육천만 원이에요. 개인으로 했을 때. 근데 법인으로 하면 그 세금을 일억에 대해서 이천만 원만 내고 일단 이십 퍼센트만 낼 수도 있어요.
응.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논리를 해봐야 본인이 믿지 않으면 보여줘도 부정해요. 그건 마치 저도 이제 형님 강의를 작년에 들으면서 느낀 게 수업 시간에 그랬잖아요.
뭘 했어?
사람들이 왜 건물을 못 사는 줄 알아요?
내가 뭘 했어, 그래서.
나도 기억, 나도, 나도, 아, 기억 안 나.
아니, 취하셨네. 취하셨네. 재밌다.
어, 어, 맞아.
재밌다. <laughs> 아니, 아니요, 너야.
나, 아씨, 돈 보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재밌다.
나 내 이름도 잊어버릴 것 같은데.
뭐냐면, 형이 그랬어. 사람들이 건물 살 생각을 안 한다. 건물 사는데 관심이 없다. 관심. 세금도 마찬가지. 세금 줄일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얘기해도 세계 경일기예요.
어,
법인하면 개인으로도 떼갈 때 세금 내고 법인으로도 또 세금 내야 된다.
응, 응,
두 번 내갖고 똔똔이다. 비슷하다. 차이 없다.
어, 어, 어.
라고 하는데, 최근에 한 달 전인가 영상 쇼츠 중에 일론 머스크 영상이 떴어요. 일론 머스크가 지금 한 육백조 정도 재산을 벌었는데, 네.
어, 뭔데, 뭔데? 이야, 육백조?
미국의 소득세율이 삼십칠 퍼센트예요.
와, 우리나라 더 센데?
네.
두 배, 거의 두 배인데?
자, 일론 머스크가 육백조야. 그러면은 삼십칠 퍼센트 세금 냈을까요? 그러면은 한 천조 벌어갖고 사백조 냈다는 얘기잖아요. 사백조 냈을까요? 탈세를 했을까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스페이스X, 테슬라 기업 가치가 예를 들어 초반에 백억, 뭐 천억 시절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면 기업 가치 수익률도 있고 그 다음에 담보 가치도 있다고 하게 되면 기업 가치가 천억이 됐어요. 그러면은 천억을 자기가 이제 재산이 천억이니까 주식을 다 팔아, 팔아갖고 exit 했을까요?
응, 그랬겠지.
그러면 세금을 많이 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은행 가서 제 재산이 한 천억 정도 됩니다. 자, 보이시죠? 주식 가치 보이죠?
설마 이 새끼 레버리지 한 거네, 그걸로.
어, 보이시죠? 천억이죠? 나 삼백억만 빌려주세요.
이야, 이게 스노우볼한 거네.
오백억만 빌려주세요. 네.
눈덩이 효과처럼 또 붙어.
그럼 은행은 빌려줘요? 안 빌려줘요?
빌려주지.
빌려주지.
음,
성장성이 있으니까.
어, 너 재밌다, 이거.
네. 아, 마치 레버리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은행 대출 받는 거랑 법인 사업자 내는 거랑 똑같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음, 오, 아주 색다른 해석인데, 얘기해줘.
법인 사업자도 레버리지. 왜 그러냐면 백억짜리 건물을 사는데 자기 돈 사십억하고 대출 육십억을 받아. 그러면은 내 돈 사십억만 있으면 되잖아, 투자를 할 때. 그리고 법인도 마찬가지예요.
음,
법인에서 세금을 개인이라고 하게 되면 십억을 벌었어요. 그러면 소득금액이 예를 들어 이억, 이십 퍼센트 나서 이억 벌었다고 할게요.
음,
그러면 세금이 육천만 원. 또 건보료까지 하게 되면 더 내.
음,
근데 법인을 하게 되면 일단 내 필요한 일억 정도만 빼서 써. 그럼 세금 이천만 원만 냈죠.
음,
그럼 여기 유보가 돼 있단 말이에요. 다 안 뺐으니까.
음,
그럼 이 법인 돈으로 내가 어떤 부동산을 또 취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투자 목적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세금을 당장 백 퍼센트 정산한 게 아니라 유보소득을 바탕으로 세금 안 내고 이 시드머니를 바탕으로 건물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법인 레버리지 이런 거네.
그렇죠. 법인 레버리지요.
너 오늘 좋은 얘기 해줬다. 그래서 개인보다 확실히 법인이 유불리 중에서 유리한 게 더 많다.
네. 전제가 있습니다. 법인의 유보소득이 있었을 때 빼면 안 돼.
아, 음,
빼면 불리해요. 빼면. 근데 자산가들은 이런 매장을 잘 하시는 분들은 매장을 막 서너 개씩 대여섯 개씩 해요. 그리고 임대 사업 하시는 분들도 본인의 직장 연봉이 이억인데 또 임대소득이 또 있어.
음.
아, 그런 부분들.
그럼 씨, 돈이 많으시네.
잉여소득이 많을 때. 예전에 그 조홍규 님이 한번 채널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네, exit를 하셨잖아요.
좀 팔았잖아.
개인으로 소득세로 빼면 오십 퍼센트인데 배당으로 빼도 오십 퍼센트인데 그걸 엠 앤 에이로 주식을 다 팔아버리잖아요. 세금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야,
반토막 났죠. 건보료도 없어요.
좋다.
아름답죠.
몰랐을 땐 어떻게 한다고?
오십 퍼센트 내는 거죠.
오십 퍼센트 내는 거구나.
네.
근데 예를 들어서 형님이 법인 돈을 한 필요해서 한 오억 정도를 개인적으로 융통을 하고 싶어. 그럼 세금 얼마 내야 돼요? 법인에서 돈을 받을 때 오십 퍼센트니까. 오억을 빼는데 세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이억 오천이잖아요. 근데 세금을 한 푼도 안 낸다고 하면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그럼 절세일까요? 탈세일까요?
음, 와. 그럼 이건 탈세야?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탈세고 어떤 경우에는 절세예요.
아,
왜? 내가 버튼을 절세 버튼을 누르느냐 탈세 버튼을 누르느냐.
음, 아.
근데 그 절세 버튼은 좀 숨겨져 있죠. 절세 버튼을 찾아야 돼. 탈세 버튼은 그냥 너무 쉽게 눈에 크게 이렇게 돼 있는데 절세 버튼은 숨어 있어. 그걸 찾아야 돼.
그걸 네가 전문가가 해주는구나.
아, 그렇죠. 맞아요. 절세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 합법적으로 급여랑 배당만 알아. 근데 예를 들어 이런 뭐 석문어라는 아이피 상표권을 내가 갖고 있어. 갖고 있다가 여기 석문어 본점에게 로열티를 받을 수 있어요. 이건 기타 소득이에요.
음.
기타 소득은 육십 퍼센트 경비 처리를 해줘요. 그럼 과표가 사십 퍼센트만 잡혀요.
그렇게 비용을 떨구는구나.
왜냐면은 십억을 받았는데 십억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면 오억 내야 되잖아요. 근데 십억을 받았는데 육십 퍼센트를 경비를 처리를 해준다니까요. 그러면은 과표가 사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억에 오십 퍼센트니까 세금이 일억이죠.
다 이야.
그렇게 돼요. 그럼 삼억이 절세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일반인들도 개인으로 뭐 상표권 냈다가 합리적인 걸로 비용을 빼면 괜찮은데 그게
네. 어, 그럼요. 무리하게 뺀다기보다 절차에 하자가 있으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석문어라는 그 상표권을 냈어요.
그게 중요한 얘기야. 너도 창업할 거니까 이런 거 잘 들어.
응. 석문어라는 브랜드를 이번 달에 창업했어. 근데 내가 석문어라는 브랜드는 일 년 전에 만들었어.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상표권을 소유하고 있어. 그러고 나서 사업 구상이나 메뉴 개발을 하고 일 년 후에 창업을 했어. 그러면은 상표권의 소유권을 개인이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석문어라는 법인을 만들고 이 상표권을 출원했어. 그러면 법인 소유가 되는 거야.
아하, 그러네.
선우가 바뀌었잖아요. 아차, 그 뭐 일 년이 아니라 한두 달 차이로 그렇게 돼버려요.
이게 중요한 얘기네. 스텝이 그래 꼬이면 안 되는구나.
어, 스텝이 꼬이는 거예요.
세상이 바뀌었다.
그래서. 예.
너 옛날에 이런 거 다 돈 받고 알려줬잖아.
그쵸, 그쵸.
그지? 근데 이- 이제는 영상에서 이렇게 진짜 이거 유료급 얘기를 진짜 누구는 이게 이걸 몇백에 뺄 수도 있고 몇천에 뺄 수도 있고 몇억에 뺄 수 있잖아.
예. 예. 어, 네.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 이거. 나 이거 다 돈 주고 배웠다.
모르죠, 모르죠. 대부분 그렇죠.
고마워. 이런 거 계속 얘기해.
어, 강의를 자주 하니까 이 정도 뭐 소스야, 뭐. 그렇습니다.
너 굶어 죽을 정도로 이야기를 해주라고.
<laughs> 제, 형님, 제가 그렇게 십 년 동안 사업했는데, 아, 이제는 안 하려고.
닥쳐라. 안 죽어. 안 죽어. 어.
<laughs> 요즘 연예인들, 유튜버들, 유명한 학원 강사분들 가끔 세무조사 뉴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유명인들이 탈세로 걸리는 전형적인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아, 진짜.
매출이 한 백억 대는
들어. 술만 먹지 말고 같이 들어.
매출이 한 삼십억 대는 연예인이야. 뭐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세금을 적게 내려고 법인을 만들었어. 근데 어, 그것까지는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건 나쁜 건 아니잖아, 그건. 오케이.
그런데 어, 자기 여동생한테 월급을 줬어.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뭐냐면은 결국은 인건비 처리를 가라로 한 것들 뿐만 아니라 또 형님도 법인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어.
일반적인 유통이나 뭐 도소매나 이런 경우에는 법인이 여러 개 있으면은 서로 서로 매출을 막 만들어. 계산서를 끊어줘.
아, 바라로?
가라로.
자기 거를 돌린다고?
네. 어, 그렇죠.
돌, 뭐하러 돌리냐?
그 레버리지를 악용하는 거죠. 매출이 있으니까 대출이 나오잖아.
오.
대박 사건이다.
이야.
그리고 그게 언젠가는 탄로가 나요. 실제적으로는 마이너스인데 지금 플러스로 만들었잖아요. 억지로. 은행 돈을 갖다 썼어. 은행 대출 갱신이라든지 신용도라든지 금리라든지 악영향이기 때문에 그냥 억지로 플러스로 만들었어. 한쪽 받는 사람은 가공 매입이 되는 거고 끄는 사람은 가공 매출이 되는 거예요.
어, 야, 그거 근데 좀비기업 되는 거 아니야? 악순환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요.
이거는 마치 직장인들이 카드 돌려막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말이 뭐냐? 만약에 오천만 원이라는 수익금을 만약에 만들었어요. 그게 일 년이 아니라 계속 지속이 돼. 한 오 년 했다고 그럴게요. 이억 오천이 쌓였잖아요.
응.
이억 오천의 잉여금이 남았으면 그 법인을 없애려고 하게 되면 이억 오천의 잉여금을 털 때 배당으로 통상적으로 털어야 돼요. 그럼 세금이 일억 이천오백이에요. 근데 실상 아까 그 이억 오천이라는 게 가라였죠. 실상 결손이잖아요. 그건 장부로만 있는 거예요. 돈은 없어. 나중에 세금 폭탄 맞는 거죠. 결국. 무리해서 만들지 않았으면 세금을 얻어맞진 않겠죠. 자기 법만큼 내겠죠. 친한 동생이 연락이 왔어. 요번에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재무제표가 안 좋다는 거야.
아,
나 매출 일억만 끊어달라고 해. 그러면은 그게 페널티가 크게 있을까요? 적게 있을까요? 네.
만약 그렇게 가나로 끊어주면 어떻게 되냐?
그건 조세범이에요.
아, 조세범이라고?
형사처벌이에요. 형사처벌.
아, 진짜?
그럼.
오씨, 소름 돋았어.
왜냐면 형님이 만약 일억의 매출을 끊어줬어요. 이 사람이 원래 마이너스 천만 원이면 이런저런 경제활동이라든지 은행 뭐 대출도 안 돼. 근데 형님이 일억을 끌어줌으로써 이익금이 구천만 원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은행은 그거를 믿고서 돈을 빌려줬다고요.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되죠. 그리고 그 재무제표를 믿고 만약에 투자를 받았어. 그러면 누가 투자한 사람들이 분식회계한 장부를 보고 투자한 거잖아요. 불법이죠. 이거는 엄청난 불법인 거죠. 가끔 고객분들이 어 이거 누가 계산서 친한 동생이 끊어달라고 그러는데 끊어줘도 돼요? 큰일 납니다. 남들 다 하니까 야 이거 되냐? 야 나도 좀 했어. 그래갖고 그거 믿고서 그냥 했다가는 한 방에 갑니다. 한 방에.
재밌다. 뭐 최근에 홍콩 계좌 만들라고 돈 탈세하고 뒤로 빼돌리는 거.
음.
그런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외국은 우리나라보다 상대적으로 세금이 적은 나라들이 몇 군데 있어요. 특히 이제 홍콩, 싱가포르 이런 나라들이 상속세, 증여세가 없어요.
이렇게.
왜냐면 상속세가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넘어가는구나.
그렇죠. 예를 들어서 홍콩에 투자를 해요. 또는 법인을 만들든지 투자를 해.
투자한 건 잘못, 그건 잘못된 거 아니잖아.
홍콩 투자 잘못된 게 아니죠.
나도 외식하면 이제 갈 건데 뭐.
그래서 돈이 많으니까 거기다가 뭐 십억이든 백억이든 투자를 했어. 그럼 홍콩 법인에 투자한 거죠. 홍콩 법인에서 지출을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예를 들어 편의상 백억이라고 할게요. 백억이라는 돈이 그 홍콩 법인에 돈이 들어갔어. 그 홍콩 법인에서 돈을 썼어. 우리나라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는 게 아니잖아요. 홍콩 법인이 사업자 카드처럼 카, 카드가 나올 거잖아요. 그럼 그 카드를 아들이 썼어. 홍콩에서 법인을 만들어가고 사업 목적으로 돈을 쓰면 그건 문제 안 되겠죠. 아버지가 돈을 넣었어요. 백억을 넣었어요. 그리고 아들이 일을 해. 거기 대표야. 그리고 대표로서 영업행위, 사업행위를 하면서 돈을 썼어. 경비 처리 되겠죠. 그런데 그 카드 용도가 우리나라 국세청에 통보는 되지 않죠. 근데 홍콩 법인이 홍콩에서 일을 해야 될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잠깐 한국에 들어왔어. 그래서 홍콩 법인 카드를 한국에서 썼어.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나라 카드 한국, 외국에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네. 그러네.
아, 잠깐만, 이거 수위가 너무 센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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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위 안 세, 안 세.
<laughs> 어, 그래요? 썼어요. 한국에서. 백화점 가서. 일억을 긁었어요.
백화점에서?
네, 차를 샀어, 막. 다 긁었어, 막.
아, 차도 샀어?
어떻게 되겠어요? 소비는 다 했죠. 누구 돈이야, 누구 돈?
문자. 그거 홍콩 법인 또.
아빠 돈이지.
아, 아빠도 그래.
아빠 돈이잖아.
어, 그래, 그래.
그럼 증여잖아요.
아, 왜 중요냐?
홍콩 법인이잖아. 법인에서 만들었잖아.
법인의 업무용으로 썼으면은 비용이죠. 업무용으로 썼어요?
안 썼어요. 나 청문회 받는 것 같다, 나한테. 아, 죄송합니다. 안 썼습니다. 안 썼습니다.
<laughs> 아, 미술품이 뭐냐면은 건물을 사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레버리지잖아요. 그림은 대출 나와요?
안 나와.
백 퍼센트 현금이에요. 그림이라고 쳐볼게요. 삼십억짜리 작품이에요. 현금 삼십억 있어야 살 수 있다고요.
어.
부동산을 사, 자동차를 사. 그럼 추적을 당해요, 안 당해요?
추임 강아지 보이니까.
등기 등록이 되잖아요. 보이잖아요. 그림을 사면 등기 등록이 돼요, 안 돼요?
아, 모르는구나. 그 추적이 안 되네.
출처가 안 되잖아.
니
얘는 이제 등기 등록이 안 되다 보니까 내 아버지가 회장님이야.
안 되다 보니까.
돈이 많아. 삼십억짜리 그림 샀어. 아들 줬어. 아들이 아버지 나 저 이거 필요 없는데요. 어 그래? 그럼 산대 갤러리 가서 바꿔달라고 그래.
어? 야, 씨. 대박 사건. 이제 알겠어?
아니 아니 아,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야. 근데 많이 그러다가, 근데 실제로 근데 이게 암암리에 이렇게 돌고 돌아서 그러면 이게 많이 걸리진 않, 않았네?
네. 어, 그렇죠. 조사하면 걸리죠.
야, 그러면 진짜 큰 데는 들여다보지만 뭐 일억, 이억 이런 거는 모르겠다.
아, 경기가 어려울 땐 봅니다. <laughs> 왜?
시간 조심하게.
쥐어 짜야 되니까.
야, 씨.
자, 그림이 얘가 십억이야.
얘기해.
얘는 천만 원이야. 아버지가 회장님이야.
어.
회장님이 십억짜리 샀어. 그래서 아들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천만 원짜리 샀어. 같은 갤러리야. 아버지가 산 거를 아들한테 배송을 해줘.
와, 소름 돋았어.
그럼 아들 그림은 어디 가겠어요?
진짜 갖고 있잖아.
아버지 줬겠죠.
아버지 줬다고? 왜 돌렸다가 다시 이렇게
증빙이 필요하죠, 증빙이. 아버지가 십억 나갔으면 십억에 대한 증거, 레퍼런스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거 주는 거지. 그럼 사람들, 형님, 이게 십억이에요? 이게 십억이에요? 아. 분간이 돼요? 분간이 됩니까?
아,
안 됩니까? 아, 이거 너무, 아, 수위가 센데, 이거.
아, 너무 재밌다, 이거. 남철이랑 밖에서 얘기하면 너무 재밌고 돈 버는 노하우가 너무 많은 거야. 누구는 공격형으로 사업가도 있지만 얘는 수비형이잖아. 축구로 얘기하면. 부자들의 늘 공통점 하는 말이 있어. 너도 부자 되고 싶어 하잖아.
그럼요.
절약, 아끼는 거. 그러자.
이미 다 차 있으니까 빠지는 걸 걱정하는 거죠.
아, 맞네.
<laughs> 안 채워졌을 땐 채우려고 바쁘죠.
맞네.
빠지는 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없잖아, 이미.
응.
이미 없으니까 채워야지.
아하.
네.
넌 부자들을 많이 만나잖아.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의 특징이 뭐야?
제가 십이 년도에 합격하고 우리나라 최고 대기업의 임원들을 관리하는 패밀리 오피스 세무 업무를 했어요. 초고액 자산가, 최소 오백억 이상, 천억, 이천억 이런 회장님들. 저는 한 십 년간 백억 이상 부자분들을 한 백 명 넘게 만나고 상담해드리고 차이점이 너무 많아요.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게 절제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돈 번 거에서 이제 지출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 안 하고 지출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부자들은 지출할 기회가 많지 않아요.
아니야?
지출할 시간에 벌어.
이야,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가난한 사람은
그냥 지나가. 아. 입금, 출금, 스쳐가는 거죠. 부자들은 돈을 쓸 시간이 별로 없어. 일하기 바빠. 돈 벌기 바빠.
음, 뭐 노동을 일하든 자산의 돈이 불려가끔 일하든.
오, 그럼요. 그럼요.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쓰기 바빠. 맨날 만나가고 놀자 하고서.
왜냐하면 내가 뭐 여덟 시, 아홉 시간씩 계속 노동을 했잖아.
네, 보복 소비죠. 근데 부자들은 뭔지 알아요? 여덟 시간씩 일했어. 보복이 아니라 감사하죠.
아, 씨.
감사함의 시간이지. 돈이 입금이 됐잖아, 확실하게.
관점이 너무 다르잖아.
어, 관점이 안 달라. 이게 네거티브냐 포지티브냐 그런 차이인 거야.
자,
지금 십 년간 백억 부자 백 명 이상을 만나고 지금 느낀 점 열 가지를 정리하고 있어.
어. 어?
부자들 인터뷰하고 있고. 부자들은 먹는 게 채워졌잖아요.
아, 아하.
배고픔이 없잖아. 그러면 이제 여유가 있는 거예요. 여유가 있으니까 절제가 되지. 최근에 고객분하고 식사를 했어요. 굉장히 비싼 아파트 가지고 계신 분인데 호텔에서 식사를 하는데 뭐 와인을 드리겠어요, 뭐 위스키를 드리겠어요, 뭐 그분들 입장에서는.
응, 응.
그래서 제가 책 선물을 드렸어요. 그분은 굉장한 자산가예요. 누가 봐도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야.
뭐 하는 사람인데?
아, 약간 의료 쪽에 <laughs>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응,
그런데 책 선물을 드렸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보다 연배가 조금 더 있으신데 그분께서 살면서 책을 열 권도 안 읽어보셨대요.
응, 응. 진짜?
네. 저는 부족한 게 많아서 머리가 안 좋아서 책을 잡다한 거 다 해갖고 많이 읽었지만, 와, 열 권도 안 읽었는데, 네.
진짜?
그분은 의대 수석에 병과에서 거의 탑을 찍는 분이에요. 신기하지 않아요? 부자들은 책을 엄청 읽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책을 읽고 또 실행했으니까 그럼 부자가 됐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책을 많이 읽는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하.
그리고 또 실행을 하기에 앞서 사색을 하는, 그리고 생각을 하는.
응, 응,
그 빌 게이츠가 일 년에 일 주, 이 주 이렇게 시간만 갖고 책만 읽, 읽잖아요.
응. 그지. 책 한 뭐, 소중한 책들 들고 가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분은 책도 필요 없어. 자기가 어떤 관심사가 있으면 계속 생각해. 그러면 요즘 세상이 뭐 챗 지피티부터 뭐 유튜브, 뭐 블로그, 정보가 엄청 많잖아요.
응.
자기가 관심사가 있으면 그 분야에 대해 갖고 금방 마스터를 해버리는. 이건 굉장히 사실은 소름 끼치는 일이에요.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어야 부자가 된다는데,
그 통념식을 벗어났구나.
예. 예.
가난한 사람들이 왜 돈 공부를 해야 돼? 우리 술 토크에서 빠지지 않는 질문이야.
돈 공부라는 것도 크게 세 가지 테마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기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뭐 직장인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은 먼저 그 사업으로 어느 정도 정점을 찍어야 돼. 그리고 나서 사업만으로는 안 돼요. 왜냐면 아, 앞으로 나가고 뒤로 빠지잖아요.
아, 맞아.
생각보다 많이 안 쌓이잖아요.
맞아.
그러면서 이제 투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업도 돈 공부고, 투자도 돈 공부고, 그리고 투자를 해갖고 돈이 많이 쌓였잖아요.
그래. 어.
그럼 세금이 오십 퍼센트씩 나가. 그때 세금 공부가 필요한 거예요.
아하.
네. 이게 덧셈이 아니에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음.
갑자기 우리 애들 생각나니까 가슴이 뜨거워지는데, 오늘도 뭐 같이 이제 점심 먹은 지인인데 아버지가 회장님이에요.
뭔데?
근심 걱정이 없어. 항상 운동만 해. 또 뭐 회사의 자금 관리 정도 이렇게 하는 거죠.
수저가.
그 동생을 보면서 내 자식도 저렇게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하.
무슨 얘기냐면 월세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이거 금액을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
해주세요. 아, 해주세요.
말해.
아, 형!
네.
말 못할 거야.
형!
그냥 강남 대로변에 빌딩이 몇 개 있다.
뭐.
그, 그 정도만 얘기할게요. 아, 가끔 저희 이제 고객 오신 분들이 월세를 몇 억씩 받으시는 분들 오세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야. 뭐래?
아니, 그거는 잘못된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는 절대 아닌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형님 그러면 안 돼요.
화내는 거야. 화내는 지랄이야. 알았어, 알았어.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알았어.
왜? 아버지가 그만큼 고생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궁극의 오 단계에 달성한 거예요. 아버님께서 선업을 쌓은 거야.
아,
공덕을 쌓은 거야. 아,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은 아버지가 그렇게 사업을 열심히 하셔갖고 뭐 성공을 했잖아요. 전혀 이상할 게 없죠. 근데 남들은 사업도 성공하기 어렵고 사업에 성공한다 하더라도 부동산 자산가가 되는 것도 어려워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저도 지금 사업을 하잖아요. 또 이제 누가 보면 남부럽지 않고 뭐 잘한다고 하지만 저도 계속 올라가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계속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잖아요. 형님도 지금 뭐 백오십억 자산가라고 하지만 형님이 뭐 삼백억, 오백억 목표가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좀 편하게 살고 싶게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살아왔던 나름 자수성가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한 고난과 역경과 그 힘듦을 우리 애들이 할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고생 많았다. 아.
그리고 우리 애들 시대에는 지금만큼 저희가 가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없다고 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우리 와이프가 애들 공부를 그렇게 시켜요. 우리 와이프한테 굉장히 이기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여보 내가 지금 사업이 잘 되고 있는데 애들을 <laughs> 공부 더 시키는 것보다 내가 더 공부를 해갖고 내 사업을 더 확장시켜서 사업 잘 돼서 애들한테 더 많은 것들을 물려주는 게 장기적으로는 그게 더 좋을 것 같다 라는 현실적인 얘기를 했어요. 내가 했던 고생을 애들이 똑같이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까 부자 지인을 만나고 나서 저는 항상 만나는 게 이제 부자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가끔 그런 현타가 올 때가 있어.
그러니까 거기까지 갈 수 없다.
아, 아 아니 아니 난 갈 거야.
뭐 이런 이런 건가요?
왜 그래? <laughs> 어.
씨발, 너 실수했어.
우리 애들에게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그 결과를 만들어서 저도 형님처럼 백억, 이백억, 삼백억 자산가가 돼서 우리 뭐 김승호 회장님처럼 부자가 되고 싶어. 내가 제대로 정신을 못 차리고 부동산이라든지 재테크라든지 자산의 선순환 구조에 탑승하지 못하면 우리 애들도 똑같은 다람쥐처럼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거예요. 쳇바퀴처럼 살다가 죽을 것인지. 저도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이 있지만 내가 운전면허를 땄어.
응.
장롱면허야. 근데 내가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어요? 장롱면허인데? 일단 고속도로 갈 생각을 안 해. 피디님, 피디님이 면허를 땄는데 오늘 땄어.
네.
내일 고속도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그리고 만약에 차를 안 샀어. 차를 사기 전까지 고속도로 갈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아예 못.
못하죠.
네.
도로주행부터 하고 동네부터 돌아야 될 거잖아요.
네, 네, 네.
사람들이 엄두를 못 내는 거야. 아까 뭐 부자 얘기를 했지만 부자가 되려면 일단은 고속도로에 진입을 해야 돼. 그럼 고속도로에 진입을 하려면 면허부터 따야 되는 거야. 일 차선에선 백 킬로미터, 이 차선에선 팔십 킬로미터, 삼 차선에는 육십 킬로미터, 사 차선에선 사십 킬로미터 달린다고 해볼게요. 근데 처음에는 무서우니까 사 차선으로 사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달리겠지. 근데 고속도로가 그렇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뒤에서 사고 나잖아요. 근데 자기가 그 속도를 버티지 못하는데 막 달려. 사고가 나겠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본인이 내가 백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얘기했지만은 내 목표가 백억이다, 팔십억이다, 육십억이다, 사십억이다 라는 에이밍을 하게 되면 거기에 맞춰갖고 내 마인드셋과 준비를 하게 돼 있단 말이야. 진입을 하겠다, 내가 부자가 되겠다, 내가 건물주가 되겠다 라는 마인드셋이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귀결하면 돈 공부를 해야 된다?
해야죠.
해야 돼?
돈 공부.
그 축구 선수 뭐 손흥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연봉을 받잖아요.
어, 어, 어,
근데 그런 분들은 사실 세금을 많이 내시잖아요.
많이 되죠.
그분들은 뭐 따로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절세하는 방법이 없어요?
아, 그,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아.
너무 뻔해서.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걔들 뭐 그림 산다고 코인 산다고.
아니, 아니, 그건 막 갖다 붙인다. 큰일 나요. 형님, 격조를 지키세요.
야, 씨, 격조가 없어. 술 취해갖고 지금 내가.
아니, 그래도 형님, 인생의 제 일 신념.